안녕하세요, 고랑입니다. FM 초보자를 위한 3분 포지션 완전 정복. 오늘 알아볼 포지션은 측면 미드필더입니다. 와이드 미드필더라고도 불리는 측면 미드필더는 주로 4-4-2 포메이션에서 많이 애용되고는 하는데요. 중앙 미드필더 역할과 같이 수비, 지원, 공격, 자유의 임무를 선택할 수 있고 세부 지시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측면 미드필더 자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역할들 중에서 가장 표준적이고 범용성이 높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측면에서 선택할 수 있는 또 다른 역할인 윙어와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하곤 하는데요. 쉽게 얘기하자면 측면에 위치한 중앙 미드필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윙어처럼 터치라인을 따라 돌파를 중심으로 수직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동료들과의 연계에 더 중점을 둔 역할인데요. 물론 기본적인 면이 그렇다는 것이고 앞서 말했듯이 세부 지시의 조절을 통해 다양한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개인 설정에 따라 윙어처럼 움직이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 미드필더는 수비, 지원, 공격, 자유의 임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유 임무를 선택할 경우 팀의 경기 전술에 따라 수비와 지원, 공격 임무를 스스로 전환해서 움직이는데요. 지원 임무의 경우에는 중앙 미드필더의 지원 임무처럼 유저의 니즈에 따라 세부 지시를 설정하고 원하는 움직임을 구현해내기가 쉽습니다. 수비 임무의 경우에는 주로 후방에 머무르면서 위협적인 패스를 시도하기보단 자신의 위치를 고수하며 수비적인 가담에 주력하는데요. 공격 임무를 선택할 경우에는 다른 임무들보다 앞으로 전진해 있고 상대 진영의 깊은 곳까지 올라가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중앙 미드필더와 유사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패스나 팀워크 등 팀원과의 연계와 관련된 능력치들이 중요한데요. 높은 지구력이나 활동량, 승부욕 등을 바탕으로 팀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선수일수록 더욱 좋습니다. 이외에도 공격이나 수비 등에 조금 더 특화된 임무를 맡는다면 각각의 임무에 필요한 능력치들이 중요해지겠네요. FM 내에서 이러한 측면 미드필더의 역할이 어울리는 선수들을 찾아보면 가장 먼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코케가 있습니다. 시메오네의 황태자이자 알레띠의 중원을 이끄는 프랜차이즈 스타인 코케는 측면 미드필더의 정석을 보여주는데요. 흔히들 말하는 육각형 미드필더가 능력치가 모두 평균 이상일 경우 얼마나 무서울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수준급의 패스 능력과 팀워크를 지니고 있으며 활동량과 지구력, 수비 위치 선정과 태클 능력이 모두 상당하기 때문에 중원 싸움에 큰 힘을 실어줄 수 있는데요. 크로스나 off the ball, 중거리 슛이나 골 결정력까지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말 그대로 만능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레스터시티에서 EPL 우승을 경험한 마크 올브라이턴이 있는데요. 좌우 측면을 가리지 않는 멀티플레이어에 골고루 분배된 능력치가 강점인 선수입니다. 판단력이 살짝 아쉽지만 팀워크, 활동량 등이 높아서 역시 중원 싸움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수비적인 면에서도 평균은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선수인데요. 크로스 능력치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측면에서 위협적인 크로스의 공급 역시도 기대해볼 만한 선수입니다.
이외에도 코케와 함께 아틀레티코에서 활약하고 있는 사울 니게즈, 리버풀에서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제임스 밀너, 첼시에서 벤치만을 달구고 있는 드링크워터 등이 측면 미드필더의 자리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겠네요. 이러한 측면 미드필더는 4-4-2의 약점인 중원 싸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시메오네 감독은 4-4-2에 측면 미드필더를 중용하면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수비력을 자랑하는 팀으로 만들었는데요. 특히 양쪽 측면 미드필더들을 정발이 아닌 짝발로 기용할 경우 측면 미드필더들이 더욱 중앙지향적인 플레이를 펼치게 되면서 중원에서의 숫자 싸움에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비어있는 사이드를 공격적인 윙백이 활용한다면 측면에서의 크로스 역시도 활발히 올라올 수 있겠네요. 오늘은 이러한 측면 미드필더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비형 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